위헌 법률 심판 신청한 거 기각되면 헌법 소원까지 낼 계획이신가요?
재판은 전혀 지연됨 없이 신속하게 끝날 것입니다.
합헌 판례가 수차례 있었다는데 여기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지난번에 이재명 대표 선거법 2심 선고 지연되지 않을 것이다. 본인의 위헌법률 심판 제청이 선거법 항소심을 여는데 선고를 내리는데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했던 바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 한 재판에서 두 번이나 똑같은 위헌 심판 법률 신청 제청을 한 건데 지금 이렇게 한 재판에서 연달아 같은 제청하는 경우 김채호 의원님 있습니까?
뭐 저는 처음 들어봅니다. 그리고 이 내용 자체가 이미 과거에 위헌법률 심사 청구를 해서 기각된 사례이고요. 또 이번에 위헌법률 심사 청구를 한 내용 자체가 과연 TV 토론이나 뭐 이런 좀 사전에 치밀하게 대비하지 못한 상태에서 발언한 내용은 허위 사실을 공표한 내용에서 빼달라는 이런 취지 같아요. 뭐 전후 사정을 보면 결국은. 근데 그것은 공직선거법에서 규정한 허위라는 개념의 이런 즉흥적인 답변이 해당되느냐 아니냐 하는 것을 법원에서 판단할 수 있게 법조문에서 규정하고 있으면 그중에 이 정도는 허위에 해당되지 않는다라고 해석을 할 문제인데 아예 허위라는 내용에 이것은 해당되지 않는다는 그런 내용으로 위헌 선고를 해달라는 것인데 이것은 입법 사안이죠. 쉽게 말해서 국회에서 단 뭐 이렇게 즉흥적인 답변은 허위사실 공표에 해당되지 않는다.
네.
이렇게 규정을 하면 그렇게 법원에서 해석할 수 있는 것이지 헌법재판소에서 이 중에 이 부분은 해당되지 않는다라고 해석할 여지가 없는 것이고 만에 하나 그렇게 규정을 하거나 해석을 하면요.
네.
TV 토론에서는 거짓말 잘하는 사람이 이기게 돼 있어요. 일단 즉흥적으로 답변한 거니까. 그럼 이재명 대표 같은 분이 제일 유리하죠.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건 말이 안 되는 이야기인데 또 이런 위헌법률 심사 청구를 한 것은 오로지 어떻게든 법원에서 26일 날 선고하는 것을 조금이라도 혹시나 법원에서 좀 미뤄주지 않을까라는 한 10,000분의 1, 100만 분의 1 정도의 기대를 하고 이렇게 한 것 같은데 이재명 대표의 기대가 받아들여질 가능성은 전혀 없다고 봅니다.
네, 일단 개인적으로 그렇게 추정을 좀 하셨고요.
네.
이 설 변호사님, 이게 말씀드렸다시피 지난달 2월 4일에 한번 그 청구를 이미 한 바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에 대해서 아직 어떠한 결론도 나지 않은 걸로 알려지고 있는 상황인데 약간 한 달여 지난 시점에 똑같은 재판부에 같은 내용으로 사실상 제청하는 경우 흔치 않을 것 같거든요.
네, 뭐 좀 어제 저도 이 기사를 읽고 조금 처음에는 사유가 나오지 않아서 조금 의아하긴 했었습니다. 보통 이런 경우는 좀 드물긴 합니다. 매우 드물긴 한데 내용을 보니까 이제 지난번에 신청한 내용은 이 행위라는 그 조문상에 보면 행위에 대한 부분이 명확하지가 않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위헌 신청을 한 것이었고요. 이번 어제 한 것은 그 허위의 사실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본인의 어떤 고의성이 없다라는 부분을 가지고 지금 그 부분을 지금 위헌 제청 신청을 한 것인데.
다른 사안으로 했기 때문에 같은 건이라도 추가로 한 것이다.
그렇죠. 뭐 할 수는 있죠. 네, 할 수는 있습니다만은 보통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재판부가 아마 판단을 할 겁니다.
네.
그것을 받아들일지. 그래서 이제 재판을 중지하고 헌법재판소에 위헌법률 제청 신청을 할지. 그렇지 않으면 이를 각하를 하게 되면 뭐 각하를 하게 되면 또 방법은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 측에서 헌법소원을 제기하시면 됩니다. 근데 단지 이제 그때는 재판이 중지되지 않고 재판은 그냥 그대로 진행이 된다는 전제하에서 어떤 위헌 법률형 헌법소원을 진행하면 되는 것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저는 뭐 이재명 대표가 2심의 선고가 뭐 그대로 26일 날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위헌 제청 신청이 받아들여지지 않는 이후에도 어떤 헌법소원을 제청하실지 한번 이 부분도 한번 살펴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때문에 지금 여당에서는 이 대표가 재판 지연 꼼수를 부린다라고 비판의 목소리를 또 내고 있습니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기의 사법 리스크를 끊임없이 미루고 지연시키기 위해서 여러 가지 꼼수를 부려왔는데 이번 그 부분도 아주 대표적인 꼼수의 일환이라고 생각을 하고 재판 지연 전략을 쓸 일이 아니라 정정당당하게 그 재판에 임하는 게 필요하다. 그리고 법원은 이 선거법 경우에 633 원칙을 반드시 지켜서 빠른 시간 내에 재판을 종결시켜야 된다.
이재명 대표가 자신의 선거법 위반에 대한 2심 재판이 자신에게 유리하게 결정될 것이다. 즉 무죄로 판명될 것이다라는 취지의 발언을 한 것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자신이 있고 당당하게 말한 사람이 쪼잔하게 지난번에 또 위헌법률 심판 제청을 하더니 또 2차로 한다는 것 자체가 정말 당당하지 못한 태도고.
네, 뭐 당당하지 못한 행동이다 이런 비판까지 했는데 민주당에서는 일단 정당한 이제 권리 행사다, 방어권 행사하는 거다 이런 식의 주장을 하고 있긴 합니다만 지금 여당 지적대로 지금 같은 위헌법률 심판 두 번이나 내는 것 꼼수라고 볼 여지도 있는 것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죠. 저는 이재명 대표가 지난번 방송에 나와서 자신은 전혀 걱정하지 않는다고 했어요.
네.
2심 판결에 대해서. 근데 그렇게 걱정하지 않고 본인이 누구보다 무죄라는 것을 확정한다면 오히려 법원에 탄원서를 내서 빨리 이 재판 결과를 내달라. 이렇게 해도 모자랄 판에 대중들로부터는 충분히 오해를 살 수 있는 위헌소송을 낸다는 것 자체가 이번 재판에 임하는 이재명 태도의 자신감?
네.
이거 그만큼 결여돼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이재명 대표는 사실 그 대선에 나서는 게 가장 큰 목표잖아요. 대선의 가장 큰 불확실성은 자신의 사법 리스크고 이걸 해소하는 순간 자신이 훨씬 더 대통령직에 가까이 갈 텐데 그러지 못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법조인인 이재명 스스로 그 이번에 유죄 판결을 피할 수 없을 것이다라는 불안감이 그대로 녹아 있다고 보고요. 아까 김재현 의원님 이건 입법과 관련한 사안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제일 걱정되는 건 사실 이런 겁니다. 만약에 입법권을 민주당이 지금 독점하다시피 하고 있는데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이 돼서 행정권까지 가졌을 때 이런 내용과 관련해서 입법을 해서 거부권까지 무력화되고 이렇게 되는 경우에는 완전 면소처분의 길을 닦아놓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네.
이런 부분들에 대한 어떤 정치적 리스크 위험 이런 것들을 유권자 여러분들께서 더 많이 인지하게 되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위헌 심판 접수를 한 날짜를 보니까 이것 또한 공교롭습니다. 헌재가 검사 3인과 최재해 감사원장 탄핵 선고일을 발표한 그날 이제 11일에 지금 신청을 같이 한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2월 4일에 처음으로 제청을 신청했고 3월 11일에 추가적으로 신청을 한 번 더 했습니다. 근데 그 날짜가 헌재가 이창수 중앙지검장을 포함해서 검사 3인 그리고 최재해 감사원장에 대한 탄핵 심판 선고를 하겠다라고 발표한 날 이제 저걸 신청한 겁니다. 그러니까 윤 대통령 선고가 꽤 길어질 것 같자 이런 선택을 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어떻습니까?
당연히 그렇게 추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윤석열 대통령이 구속 취소로 석방이 되고 나서 좀 분위기가 바뀐다는 그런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고 또 그 과정에서 헌법재판소가 과연 제 날짜 우리가 흔히 예측하고 있는 14일 날 그 탄핵 심판 결과를 선고할 수 있을까 그런 굉장히 많은 추측이 있었는데 결국은 그 추측을 좀 무력화시킬 정도로 검사 3인 그리고 최재해 감사원장의 그 탄핵 결과를 선고하겠다 이런 발표가 나오니까 결국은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 결과는 좀 미뤄질 거다.
네. 네.
누구든지 예상을 했고요. 그렇게 되니까 갑자기 이재명 대표의 선고기일과 가까워지거나 뭐 지금 예상에는 오히려 이재명 대표의 그 항소심 선고보다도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 결과가 늦춰질 수도 있다.
네.
그런 뭐 추측까지 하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재명 대표가 갑자기 당황하는 기세가 뭐 많이 보여지고 있어요. 당내에서는 그 삭발, 단식, 그다음에 장외 집회 이런 여러 가지 모습도 보이고 이재명 대표의 발언도 거칠어지고 뭐 그러면서 이런 온갖 그 조치 중에 하나가 지금 위헌 심판 제청인데 아마 당내 법률가들이 많은데요.
네.
그분들은 대부분 이게 오히려 욕만 먹고 별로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 거라는 예상을 할 텐데도 지금 이재명 대표께서 상당히 평정심을 잃으셨는지 아마 그런 분들이 이야기를 해도 안 듣는 상태가 아닌가. 뭐든지 해봐 뭐 이런 지금 상황이 아닌가 뭐 그렇게 추측이 됩니다.